지금 무릎 안 좋으니까.
어, 기빨려.
아, 지발 봤어!
So pretty. Hi.
음.
Hi. 방랑자 중에 잔챙이랑 오키나와를 갑니다. Yeah. 까꿍. <laughs> 여섯 시 반에는 나가야 돼서 지금 싸긴 싸야 돼. 싸봅시다. 옷은 제가 별로 안 가져가요. 네네네. 비밀이야. 옷은 나시 하나랑 티셔츠 하나, 바지도 두 개 정도? 저는 러닝을 꼭 뛰기 때문에 그 러닝복을 챙겨줍니다. 아, 잠옷도 챙겨야 되나? 지연이 거 빌릴까? <laughs> 이렇게 오리발 넣어주고 끝! 복을 넣어주고 수건은 초미니. 또 바닷가에 가면은 어, 깔게 필요하죠? 뭐 챙겨야 되지? 아, 여권, 여권, 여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팔찌랑 반지들인데 혹시나 만나게 될 좋은 인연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운동화, 세면도구 끝!
안녕하세요. 잔챙이하우스 주인장입니다. 오늘은 오키나와로 출장을 갑니다. 맞습니다. 출장을 빙자한 놀러 갑니다. 사박 오일 짐입니다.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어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지금 가야 돼. 십삼 분. 이제 공항버스 타러 갑니다. 가보자고. 와우. 아휴, 벚꽃이 피면 뭐하니. 너 어디야? 어, 나 거긴데? 에이.
안녕하세요.
야, 저기를 어떻게 가? 절로 어떻게 넘어가냐고. 지금 모닝 유산소 하면서 살 빼고.
아니요, 그냥 전 살 안 빼고 돼지로 살기로 했어요. 스트레스 많은 돼지는 질도 떨어지고 맛도 없답니다. <laughs>
근데 돼지 체지방률 완전 낮아.
음. 미안해, 돼지야. 저 지금 길을 헤매고 있죠?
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희 라운지 가기 너무 힘든데.
네, 저 이런 건 처음이라서.
신난 엉덩이.
이런 거 꿀팁이죠. 어, 닭강정도 있네. 샌드위치. 응?
몇인데?
몰라.
여러분들 더 쩝쩝시에 쩝쩝쇼.
소식자랑 대식자.
아니요, 저
순두부 띠롱 먹고 이제
아침엔 잘 안 들어간 편이란 말이에요. <laughs>
밥을 다 먹었고 지금 열한 시 비행기여서 어, 조금 기다려야 돼.
방랑자들이 어, 두 명만 온 게 아니라 사실 저희 세 명이에요.
네, 같이 왔어요. 인사해. <laughs> 그래서 저희 오늘 이렇게 셋이서 같이 여행 다닐 예정입니다.
될 거야, 나.
네네. 감사합니다.
오.
우리 이제 다음 갈 장소 미리 예습하고
아, 호주.
진짜 호주.
역시 날씨 요정님이세요.
はい, 아, 到着しました.
아, 힘들다. 아, 힘들다. 농담곰을 보면 왠지 기운이 날 것 같은데 말이죠.
나바다.
한 대 쳐도 돼요? <laughs>
<laughs> 우리 틈새 유진이도 인사 한번 시켜주고. 음, 따뜻하지 유진아? 음.
예림아 빨리 나와. 예림아 거기서 뭐해? 아.
네, 오키나와에 도착을 했고요. 또 버스를 타야 돼가지고 어, 기다리는 중입니다. 네, 여쭤보니까 여기 삼 번에서 타면 된다고 합니다.
어, 온다.
아, 바로 왔죠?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何歳ですか？ 일, 이, 삼, 요, 요 사이? 잠깐만. お菓子い好き食べる?
예림이가 과자를 나눠줬는데요. 애기들이 무척 좋아합니다.
나하시의 국제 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 투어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어, 그 숙면을 하기 때문에 어, 최저가 여행이기 때문에 저희 이미 비행기도 <laughs> 비행기도 최저가 십오만 원에 끊었고요.
최저가 여행. 최저가.
오늘 자는 숙소도 거의 만 천 원 꼴이었죠? 네.
네, 그 저희 언니가 놀랐어요. 어떻게 사 박 오 일 동안 십만 원 안짝으로 숙박비를 사용할 수 있느냐.
<laughs> 맞아. 레전드, 레전드.
저도 그게 놀랐어요. 저희도 그게.
응.
뭐 솔직히 말해서 잠자는 거는 잠만 자니까 물건 사는 게 나는 그 주 목적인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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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액티비티.
그, 그래가지고 너랑 나랑 여행이 맞는 거 같아.
어. 맞아, 맞아.
평소에 우리 같이 그냥 뭐 좀 사서 고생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여행 나쁘지 않다.
그치. 왜냐면 우리는 숙소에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 <laughs> 어.
아, 그리고 일본에서 이만 보 이하 걷는다? 그날 일본 여행한 거 아니에요?
아우. 그치.
<laughs> 그거 아세요? 공항에서 이미 만 보 채우는 거.
아, 진짜?
<laughs> 우리 아까 지게 스카이 라운지 이걸 못 찾았을 때 어, 겁나게 걸어갖고.
아, 맞네. 한참 걸었구나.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어, 내 거다, 내 거.
또꼬? 네코짱.
어, 여기 키우는 건가 봐. 목줄 있어.
그러네. 네코짱. かわいいじゃ ん.
치즈냥이다, 치즈냥.
야, 여긴 것 같아. 어, 다 왔다. 여기입니다.
어.
어, 뭐야? 어, 약간 영화관. すいません。
えー、左です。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 it's like a 정글 같아, 정글.
만 천 원짜리. 아이고, 자물쇠 같아. 어, 뭐야? 얘, 얘 뭐야? 좋은데?
어, 에어컨도 있어.
에어컨은 근데 따로 추가해야 된대.
아.
오, 이자! 아, 아무튼 숙소에 이렇습니다. 자, 저희는 저기 숙소에서 옷을 살짝 갈아입고 아, 국제거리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키마시오.
밥 먹자.
배고파?
응.
유지연이?
응.
야바이. 유지연이 밥 먹고 싶다고 지금. 걷다 걷다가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지금 힘들어서 그런 건가?
너 아침에 얼마 안 먹었잖아, 새끼야.
아, 근데 원래 아침 그 정도밖에 안 먹어.
일단 나옵시다. 유진이 챙겨야지.
응, 유진이 챙기려고.
유진아, 옷, 옷은 입어야지. 너무 귀여워.
발 입에 넣고 그 우리 오 일 내내 옷 똑같아서 놀라지 말라고 해.
애기랑. <laughs> 아, 맞네. 아, 저희가 어.
제가 옷을 하나, 한두 개밖에 안 갖기 때문에 막 똑같다, 막 아, 더럽다 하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말 안 했으면 아무도 몰랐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계속 일을 찬주한다고 사람들이.
아, 그런가? 또 이런 분위기 너무 좋다. 여기가 메인 거리인 것 같아.
어, 기빨려.
돈키호테. <laughs> 아이에게는 힘든.
오키 치카와다.
찾았습니다. 이거 또 효도 상품.
엄마가 필요하다 해서.
뭐야 그거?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따뜻하게 하는 거.
아, 어.
이건 언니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도 점심을 안 먹었으니까.
거, 거하게 먹었지.
너는 야 배고프겠다. 난 찔끔 먹어가지고 지 똥만큼 먹었잖아.
아니, 근데 진짜 똥이 차 있어.
여기 미카도라는 데를 한번 가볼게요.
야.
그리고 자연스럽게 <laughs> 목적지 여기로 변경. 이게 피들의 여행입니다. 어, 예, 교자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すいません。食事できますか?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그거다.
고수 고수.
고수. 먹어보자.
너 먹을 수 있어?
너 먹어?
아, 나는 먹는데 굳이 안 먹어.
아, 굳이 안 먹어?
어, 그냥 새우 먹자 그냥. 맛있는 거. 그런 거 같아.
밑반찬이?
그런가 봐. 아, 자연스럽게.
배가 고프다. 교자 냄새에 이끌려 들어와 버렸다. 밥에 고기에 야채를 얹어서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추천 메뉴를 먹길 잘했어. 고기와 야채의 밸런스가 아주 좋아.
가. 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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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맛 맛있다. 야, 네, 빨리 가. 먹어, 한 입. 저희는 또 일 차 식사를 마쳤고요. 또 이제 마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도 사고, 야식도 사고. 어머머머.
사람 손타. 밀착 취재 가겠습니다. 고양이.
주로 잠은 어디서 주무시나요?
아, 여기 근처 공원에서 잔다고 합니다. 네네.
주로 어떤 애교가 필살기시죠?
지금 이렇게
지그는 것 버리기라는 포켓몬 기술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럼 페어리 타입이신가 봐요.
그런가 봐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봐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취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공원이구나. 야, 여기 나무 너무 예쁘다. 약간 오래된 나무 같은데?
맹그로브 나무 같아. 마인크래프트의 맹그로브 나무라고 해요.
또 다른 식물들이 있어서 예쁘네.
와, 쥐 밟았어!
야, 기, 쥐는 얼마나 싫겠니?
죽어 있었어.
죽었는데 사람한테 밟히기까지 해야 돼?
보면 그럼 주차해놓고 가야지.
이십사 시간 마트예요.
투명차.
어, 띠르리르리르리르르. <laughs> 또 받아준다 또. 뭐가 맛있는 게 있나 한번 쇼핑을 해보자고. 와, 이거 디저트다 그냥.
야,
어, 이게 이건데 이게. 너 근데 이런 거 먹잖아, 계란이랑.
계란만 먹어.
이걸로 하자.
미안해.
내가 먹을게. 이런 것도 있어. 야, 진짜 싸다. 야, 마트에서 밥 먹자 우리 이제.
네.
이거? 이게 근데 제일 많이 팔렸어. 이렇게 진지할 일이야? <laughs> 그거 할까? 어. 이 회가 진짜 싸. 오천, 오, 아니, 오백오십 엔. 이 현지 음식이 들어간 거 먹을래요. 이게 톳 같은 건가? 난 이거 해볼게. 맛있을 것 같아. 두부 할까? 응? 딱 여기까지?
근데 안 잘라준 놈이 이백십팔 원이거든?
아, 그러네. 어, 예리했다? 이게 오키나와의 특산 자색 고구마? 먹을게. 음, 먹을래?
No.
먹어봐. 싫어. 맛만 봐봐.
싫어.
뭐야?
공원.
음.
고양이들 쉼터 아님?
음. 난 뭐 하나 했다. 어, 난 뭐 하나 했어. <laughs> 뭐 하나 했냐고. <laughs> 나는 뭐 신중한 뭐, 뭐 일처리 하는 줄 알았어요.
건들지 마세요.
포켓몬 잡고 계세요, 지금.
피크민입니다. 포켓몬 아니에요.
아, はい. 이게 또 여기 그 오키나와만의 그런 것 같아요. 네, 잘 모르겠는데 아까 그 티셔츠가 많더라고.
맛이 없나 봐.
아, 이 시려, 이 시려.
아, 이 시려.
음! 근데 salted여서 끝맛이 그 짜, 짜서 다, <laughs> 짜, 짜서 달아.
짜?
먹어, 맛있다.
맛있지?
아, 근데 이게, 이게 salted여서 맛있다.
진짜 개 맛있어.
그치?
어.
소금 맛이.
진짜. 응, 응. 일일 일일 아이스크림. <laughs> 피로가 하루 싹 가신다.
<laughs> 밥 안 먹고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 안 먹어서 어떡할 뻔했어.
개맛있어.
<gasps> 이거 근데 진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다. 이런 분위기. 우리는 <laughs>
들어가서 골라 두 잔이요.
오. 맞아, 이거 먹어보라 했어. 여기 특산물이라 했어.
아, 그 살짝 이렇게 오돌토돌한 오이 애호박 같은 거?
어어어. 일단은 우리 숙소 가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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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이. 소리 야바이. 아, 이게 뭐지? 고, 고등어인가? 야, 맛있다. 아침에 러닝 뛰어야겠다 그러면. 아. 음, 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뿡.
네. 여섯 시 사십칠 분. 할머니들의 일상입니다.
어, 야, 살겄다. 여덟 시간 자니까.
<laughs> 이렇게 많이 잤어 우리가.
야, 이때쯤 일어나야지. <laughs> 여덟 시간 잤으면 일어나야지. 그게 인간이지.
어, 열 시간 자는 사람 그럼 어떡해.
그것도 인간.
Good morning. 지금 한 일곱 시쯤 됐는데 러닝을 뛰고 있습니다. 약간 오키나와의 한강 느낌인가? 이거 뭐야? 꽃이 특이해. 와우. 오, 어, 눈부셔. 내 어, 얼굴이 눈부신 건가? <laughs> 러닝 그 트랙도 있고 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뛰면은 좋을 듯. 근데 지금 유지연이 치이카 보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셔야 돼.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오르막길, 오르막길. 으아. 성훈 선배님께서 또 맛있다고 하신 그 커피, 편의점 커피를 사갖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이거 있더라고. 그래서 모찌도 샀습니다. 모찌가 이게 당고 당고 퍼먹는 당고를 샀습니다. 니, 니, 니 스타일로 찍어.
오늘의 아침밥. 이름이 가서 커피, 당고. 고마워. 어, 맛봐 개놀물 봐. <laughs> 어제도 보니까
아침에 많이?
응. 두꺼운 거 얇은 놈.
아무거나 상관없어.
두꺼운 놈.
이거 진짜? 아.
괴, 괴물같이 드시네요. <laughs> 처참하게 반죽 완료. 나 편집.
왜?
아, 발가락 양말 신을까 봐 이제. 잔챙이 하우스 발가락 양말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야, 발가락 별로 애들 다 다르게 그려줘.
어. <laughs> 여기 잔챙이 하우스는 뭐 손님이 원하는 거 이순위, 주인장이 갖고 싶은 거 시순위. <laughs> 아.
야야, 한 입만 먹어봐. 저거 봐.
맛있네.
맛있지? <laughs> 맛있다. 오키나와 오면 이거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 다시마 맛.
오니기리.
어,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진격의 거인처럼 나오는데.
그날 인류가 무너졌다. 엄마! 컷!
유지연이 여기서 씻었는데 아주 굉장한 곳이었어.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좋은데? 씻어야겠다.
여러분들이 예림이 지랄하는 걸 봤어야 되는데.
음, 늦었죠? 어떻게 한번 해드려? Hey! Oh my gosh. You look so cool. So pretty. Hi. 음.
우와! <laughs> 저 방금 방금 봤어요? 그 닭똥 유진이 힘들어해가지고
유진아. 아, 발, 그치, 무릎 안 좋으니까.
무릎 안 좋으니까 이렇게 제가 짊어졌습니다.
아,
좀 무거워요, 유진이 때문에.
그니까, 아이고.
살 좀 빼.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뺀다 했는데 성공했는지 모르겠네. 자, 저희는 저 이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제가 어디 가고 있죠?
저희 그, 너 그거.
아, 제 가방 사러 가고 있어요. <laughs> 왜 사냐고요? 짐이 많거든요, 이제. <laughs> 저는 오늘 이, 이 브랜드를 사러 왔습니다.
아, 이게 평소에 자전거를 집 주변에서 자주 타는데 칠십만 원? 와우. 좋아 보이긴 한다. 이게 그거네. 엠티비. 난 개인적으로 엠티비가 좋은 것 같아. 로드 말고. 내가 타고 다니는 길이 일, 그 평탄하지 않아가지고 <laughs> 마치 내 인생 같네. <laughs> 자전거 좋아합니다. 근데 최근에 누가 내 안장을 빼가가지고 <laughs> 요즘에도 그런 일이 있네요. 음, 재밌어요.
점스 토벌 실패.
실패? 너 샀잖아, 너.
아, 저, 저만 성공. 예림 씨는 기다리시나 조금 오히려 기가 빠진 상태시고요. 그러니까 저는 혼자 있을 때 기가 차고 <laughs> 예림 씨는 제 기를 쪽쪽 빨아먹기 때문에. <laughs>
가만히 있을 때 기가 빠지는 편?
어찌 그러지? <laughs> 이 칠장의 목적이죠.
이거 어디로 가고 있죠? <laughs> 출장.
지역 특산품을 어떻게 판매하는가.
어, 어. Hi hi.
가로 열고 내가 사고 싶은 거. 가로 닫고. <laughs> 치카와 그 시사 버전 있는 거를 조금 거기서 공부를 하고 농담곰 가서 제 사리사욕을 채우겠습니다.
날씨가 여기가 뭐 비가 약간 뜨거운 정도.
오골계 될 예정. 바다 갈 수 있겠네요. 예림 씨가 그 자색 고구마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하셔서 몰라요.
그렇지요. 야. 어제 어.
어제 먹었는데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야, 반반도 있다. 반반 할까? おはようございます。塩と紅もお願いします。はい。
저 이거 이거 맛없으면 저 여기만 팔 겁니다. <laughs>
음! 음! 오이시! 맛있다. 여기 아이스크림 맛집이야.
고구마 진짜 맛있다. 먹길 잘했다. <laughs>
<laughs> 또 편식쟁이 유지한 입맛에
아, 어. 처음 먹어보는 거 좀 안 먹는 편이거든요.
정반대. 난 다 먹어보는 편.
입에 넣고 보는 편?
어.
<laughs>
아, 처음, 새로 나온 거는 무조건 먹어보는 편.
그럼 저 이거 또 먹, 먹을 거니까 끊을게요.
<laughs> 지금 오키나와 날씨 체감할 수 있어.
컷! 치카만 볼 수 있다면 태양이도 호주도 어디든 갈 거야.
이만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기대돼요.
시작한다, 시작한다. 사람 많네.
저는 농담관 먼저 갈 겁니다.
네네. 어디든지 가세요. 뭐 어디 있다는 거야? 약 거의 근 삼십 분째 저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가야 돼. 저는 여기 한 세 군데 다 돌아봤거든요. <laughs> 저 친구가 올 때까지 좀 더 돌아보고 있겠습니다. 네, 지금쯤이면은 이제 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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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남공? 어, 어, 그 친구에서 저기 치이카와로 넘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과연 넘어갔을지가 아니고 아직 안 넘어갔네. <laughs> 밀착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곳에서 몇 바퀴를 돌고 있는 유진 씨. 한 바퀴 더 돌다 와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또 다른 여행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의자가 있더라고요, 의자. 약간 어, it's like uh, 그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쇼핑하는 거 기다리는 느낌으로다가 지금 네, 한번 기다려볼게요. 아, 여기 아래 푸드홀도 있네. 아래를 한번 <laughs> 돌아봐야겠다. 난 또 음식에 진심인 사람이니까. 어, 유지연이 면 좋아한다 했으니까 여기 면 좀 이따가 알려줘야겠다. 면이랑 고기, 면 종류. 면 나도 라면 좋아하긴 해. 푸드코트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밥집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점심을 먹는 걸로. 그럼 잠깐 <laughs> 휴식 시간. 저 잠깐 그 게임 좀 한판 하고 있겠습니다. 게임을 하... 유지연이 끝났다고 합니다. 야후! 유지연! <laughs> 유지연! 지연상? 어떻게 수확하셨어요?
짜자잔.
오, 오, 샀네.
치카와. 죄송한 마음에 제가 오늘 점심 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아유, 저도 이제 채워야죠. 이제 준비하세요. <laughs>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각자의 욕구를.
어, 어디서
아니, 아니 여기 장난 아니야. 야, 여기서 우리 자리를.
여기 앉아.
아니, 그래 그래 그래. 여기 view가 이래요. 약간 규동 느낌? 이거 라멘, 시오 라멘.
어? 맛있어?
응, 일단 먼저 먹어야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너무 미안했어요.
우리 이제 뭐 아니야.
너무 미안해가지고 진짜 오, 진짜 전식, 전집중 호흡했어요.
아, 그래?
농담곰 호흡 제일 장. <laughs>
네, 뭐 저희는 그래서 그 바로 숙소로 안 가고 어, 저기 수영 좀 날씨 좀 조질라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버스가 제 시간에 안 온다고 하긴 했는데 좀 늦게 와가지고 에이, 좀 늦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가고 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버스 타고 시크릿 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Oh my God.
와, 진짜 미쳤다.
미쳤노, 미쳤노. 근데 이거 다시 어떻게 올라오노?
<laughs> 좋다, 야.
진짜만 있으면 좋겠다.
여기. 우와. 야. 여기 뭐야? 야바이. 여기 동굴이야. 차에 없거든? 저기.
살짝만 들어가 봐.
수영 잠깐 하고 왔고. 이게 수온은 따뜻한데 <laughs> 나오면 너무 추워. 나오면. 여기 물고기 보고 싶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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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고릴라 같아. 우와, 우와. 내가 가볼게요. 우와.
어, 무서워.
구, 궁금해. 야, 개 깊어.
와이네.
약간 타잔 같아, 타잔.
목욕 끝냈고요.
와. 어느 방면에서 봐도 예쁘다. 어. 안녕. 강아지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야, 야, 야.
In the sea. Can you show?
어? Of course it is.
I want to see what's inside here.
Of course it is. Hi, so cute.
Okay, somehow. <laughs>
<laughs> He's like a dog.
But he's really strong for his age. He's so strong.
Really? <laughs> He hates me. Wait, like?
I know, how do you like?
I don't know. Here?
Five minutes.
아, 오케이. Bye.
Goodbye.
Bye. 어, 좋은 분들을 만나가지고 약과도 나눠주고 얘는 또, 또, 또 딴 데 혼자 갔다가 다른 외국인 분이랑 또 <laughs> 얘기하고 왔어.
아, 너 수영했냐고, 물 온도 어때냐고 물어보셨어요. 했더니 온도? High라고 대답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하지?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보기를 nice bed로 좋으시가 그래서 nice.
영어는 자신감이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하늘 너무 예쁘다.
진짜 재밌었어.
재밌었습니다.
차가 몇 시에 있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하긴 했는데 딱 가면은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너무 힙해. 힙하다. 저희 버스 타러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두 번째 숙소입니다. 여기는 같이 쓰는 도미토리이기 때문에 조용히 이제 저희가 씻어야 돼가지고 온천을 갔다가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가 숙소 데스. 저희는 지금 온천까지 조금 거리가 있어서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응, 한 시간에 백 엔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Let's go. 멀어져 버렸다. 자, 여기 뭐야? 추라유 온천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배고프기 때문에 빠르게 씻고 나와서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
응? 그럼 너 씻지 마. 야끼니쿠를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찾겠습니다. 자, 저희는 온천에 갔다 왔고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여기 뭐 추, 추라유 온천인데 좋은 것 같아요. 물이 굉장히 미끌미끌하고 굉장히 나이스하고.
야, 옷에서 땀 냄새, 바다 냄새.
음. <laughs> 바다 냄새. 이제 저희의 어, 이 지탱시아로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 Are you ready?
열린 데가 있을라나? 야, 안 되면 뭐.
안 되면 뭐 편의점이지 뭐.
어.
이거죠. 우설
뭔지 몰라.
레몬.
아, 대창이네.
아, 우설 먼저 먹어보자. 우설 이제 혀죠, 혀. 우리 뭐 먹었지?
라멘하고
아, 좀 먹고 지금 저녁을 먹는 겁니다. 미친. 얼마나 맛있을까?
너무 맛있어?
음, 좋아. 음. 오늘 너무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거 먹어줘야 돼요. 새벽 다섯 시에 여는 집이 있다? 아, 다섯 시까지 하는 집이 있다. 미친 거야. 두 번째, 소금에 찍어갖고 밥이랑. 음, 대창인가 곱창인 것 같아요.
이거 갈매기살인가?
다섯 번째.
막 남자는 그냥 이렇게 반팔 입고 다니다. 추워.
숙소로 돌아왔고요. 다들 자는 시간이라서 자기 전에 컵라면 고기를 먹었더니 매콤한 게 먹고 싶어서 미쳤다. 가끔 지금 여기 방이 지금 약간 동굴방 같은데 들어왔고 한 명씩 자는 숙소인데 꽤 커요. 이렇게.
딱 한 명 누울 수 있는 정도. 여기가 한 이천삼백 엔, 이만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옆방에는 여기 유지현 씨가 있어. 안 보이네. 오늘 진짜 끝. 바이.